아, 리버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부터 왜 오늘 삼일절 인파가 역대급인지 알려줄게요. 미쳤습니다. 지금 시청까지만 있는 것 같잖아요. 사람도 어느 정도 빠지고. 근데 그게 결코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따란. 예, 쪽 시청역 그 칠 번 출구 쪽으로 오니까 다시 그 대규모 인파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쪽에 있던 것은 약간 일, 일 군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군대로 치면. 그리고 이 군이 이제 저기에도 포진해 있어요. 이런 적이 없거든요. 원래 시청에서 그냥 끝났어요, 인파가. 아마 이 군 인원이 너무 많아서 합치지 못하고 그냥 저쪽에다가 경찰들이 가두리를 해놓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청역 팔 번 출구에서부터 또다시 인파가 시작됩니다. 이거 절대 언론에서 보도 안 할 거예요. 애들이 별로 많이 안 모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잘라놨나봐요, 인파를. 아, 이런 경우가 없거든요? 이, 이거 좀 많이 너무한데? 네, 여기서 이제 저기 충렬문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까? 아닌가? 아무튼. 아씨, 깜짝 놀랐습니다. 저 시청에서 끊긴 줄 알았거든요? 여기 사람이 더 있을 줄 몰랐네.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많이 빠진 거예요.
언제나
네, 이것도 많이 빠진 거죠?
아니 아니
여러분과 한마음 한뜻으로
네.
여기가 많이 빠진 거라고.
최전방 선봉에서 싸우는 자유통일당
아까 여기 앞까지
원래 저기 앞에도 꽉 채웠었죠?
차렷!
잤는데
네.
경례!
여기 앞까지 내가 아까 왔을 때는
이기자!
네.
여기 쳤는데 시간 지나니까 많이 빠졌어.
오늘은 경례구호를 이기자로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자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문재인이 해체시킨 이십칠 사단 바로 이기자 부대의 경례구호였습니다.
네, 이 정도면요, 못해도 백오십, 보수적으로 해도 백오십오 맞어요, 광화문에.
더 빨갱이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이기자라는 의미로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이기자!
이기자! 심지어 이것도 빠진 겁니다.
이기자!
맥시멈 백오십 봅니다, 오늘.
이기자!
이기자!
자, 앞에 연사 두 분이 목사님하고 연설을 이미 하셔서 간단하게.
네, 이상 리버튜브였습니다.